속죄는 사람이 앞으로 나아가면서 자신을 과거에서 해방시킬 수 있는 도구이다. 속죄는 과거의 잘못을 벗겨내며 따라서 귀환을 위해 나아가지 못한 채 자꾸 되돌아갈 필요가 없게 만들어준다. 이런 의미에서 속죄는 시간을 절약하지만 속죄에 기여하는 기적과 마찬가지로 시간을 소멸시키지는 않는다. 속죄의 필요성이 있는 한 시간의 필요성도 있다. 그러나 완성된 계획으로서의 속죄는 시간과 독특한 관계를 갖는다. 속죄가 완성될 때까지 속죄의 다양한 국면들이 시간 안에서 진행되겠지만 속죄의 전체는 시간의 끝에 서 있다. 그 지점엔 이미 귀환의 다리가 세워져 있다.
속죄는 전적인 헌신이다. 너는 여전히 상실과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분리된 자들이라면 모두 이런저런 방식으로 저지르는 것과 같은 잘못이다. 그들은 공격할 수 없는 방어 기제가 실로 최선의 방어 기제임을 믿지 못한다. 바로 이것이 온유한 자들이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라는 말의 의미이다. 그들은 자신의 강함 때문에 그야말로 땅을 넘겨받을 것이다. 양방향의 방어 기제는 본질적으로 약하다. 왜냐하면 그것은 양날을 갖고 있어서 갑작스럽게 자기 자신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경향은 기적이 아니라면 통제할 수 없다.
기적은 속죄라는 방어 기제를 내면의 자아를 보호하는 대로 돌릴 것이며, 이로써 점점 더 안전해진 내면의 자아는 다른 이들을 보호하려는 타고난 재능을 발휘하게 된다. 이 내면의 자아는 자신을 한 형제인 동시에 한 아들로 알기 때문이다. 방어 기제들이 무너질 때 두려움과 죄책감, 그리고 일반적으로 불안과 우울함이 교차하는 현상과 함께 심각한 지남력 장애를 겪는 시기가 온다는 것을 너는 알고 있다. 비록 너는 이 수업조차도 방어 기제들이 무너지는 것으로 경험할 수 있겠지만, 이 수업은 방어 기제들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재해석된다는 면에서 차이가 난다. 그렇게 재해석할 때 오직 방어 기제들의 공격을 위한 용도만 사라진다. 이것은 방어 기제들이 오직 한 방향으로만 사용될 수 있음을 의미하기에 방어 기제들은 훨씬 더 강해지고 훨씬 더 믿을만하게 된다. 방어 기제들은 더 이상 속죄를 반대하지 않으며 오히려 큰 도움을 준다.
속죄는 오직 그대 안에서만 받아들일 수 있다. 이제까지 너는 속죄를 주로 외적인 것으로 지각해왔으며 바로 이것이 속죄에 대한 너의 경험이 매우 적었던 이유이다. 방어 기제들을 재해석하는 것은 내면의 빛을 방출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분리 이후 사람의 방어 기제들은 거의 전적으로 사람이 속죄에 맞서 자기 자신을 방어하고 그럼으로써 분리를 유지하기 위해 사용되어 왔다. 그들 자신은 대체로 이것을 몸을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라고 생각한다. 사람의 마음이 열중하고 있는 몸과 관련된 많은 판타지들은 속죄를 얻는 수단으로 몸을 사용할 수 있다는 왜곡된 믿음에서 비롯된다.
몸을 사원으로 지각하는 것은 단지 이런 종류의 왜곡을 교정하는 첫 걸음일 뿐이다. 이것은 그런 지각의 일부는 바꿀 수 있지만 전체를 바꾸지는 못한다. 그러나 이것은 몸과 관련된 속죄 개념은 적절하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인식한다. 그러나 다음 단계는 사원은 절대로 구조물이 아님을 깨닫는 것이다. 사원의 진정한 거룩함은 그 구조물 안에 있는 내면의 제단에 놓여 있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교회 건물을 부적절하게 강조하는데 이것은 그들이 속죄를 두려워하고 그 제단 자체에 도달하기를 꺼린다는 표시이다. 육안으로는 사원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볼 수 없다. 반면에 영안은 완전한 시각을 가졌기에 구조물은 전혀 보지 못한다. 그렇지만 영안은 제단을 아주 분명하게 볼 수 있다.
최대한의 효율성을 위해 속죄는 내면의 제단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거기서 분리를 무효화하고 마음의 온전성을 회복시킨다. 분리 이전에는 두려움이 존재하지 않았기에 마음은 두려움의 공격을 받을 수 없었다. 분리와 두려움은 모두 마음의 그런 창조이며 따라서 무효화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사원을 재건함의 의미이다. 이것은 구조물을 재건한다는 뜻이 아니라 속죄를 받아들이기 위해 제단을 연다는 의미이다. 이것은 분리를 치유하며 또한 분리에서 비롯된 마음의 모든 오류들에 대한 유일한 방어 기제를 사람 안에 놓아준다. 이렇게 해서 사람은 전혀 해침을 받을 수 없게 된다.
모든 이가 속죄를 받아들이는 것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다. 사실 시간과 물질은 모두 이 목적을 위해 창조되었다. 이것은 최종적인 결정을 피할 수 없다는 점에서 자유의지와 모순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이 아이디어를 면밀하게 검토한다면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모든 것은 그것이 창조된 방법에 의해 어떤 식으로든 제한된다. 자유의지는 우물쭈물하면서 시간을 일시적으로 미룰 수도 있고 엄청나게 늦장을 부릴 수도 있지만 자유의지 자체의 참된 목적을 위해 자유의지가 잘못 창조할 수 있는 능력을 제한하신 자신의 창조주로부터 완전히 떨어져 나갈 수는 없다.
뜻의 오용은 극단적인 경우 전혀 참을 수 없는 상황을 일으킨다. 고통의 역치가 높을 수는 있으나 무한정 높을 수는 없다. 결국에는 모든 이가 아주 희미하게나마 분명히 더 나은 길이 있을 것이라는 인식을 하기 시작한다. 이런 인식은 더 강하게 자리 잡으면서 일종의 지각의 전환점이 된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영안을 다시 깨우는 동시에 육체적 시각에 대한 투자를 약화시킨다. 대체로 이 두 종류 혹은 두 수준의 지각들 사이를 오락가락하는 투자는 오랫동안 갈등으로 느껴지고 아주 심각해질 수도 있지만 그 결과는 하느님만큼이나 확실하다. 영안은 그야말로 오류를 볼 수 없으며 단지 속죄만을 구한다. 육안이 구하는 해결책들은 모두 영안이 보는 앞에서 사라져버린다. 내면을 보는 영안은 제단이 더럽혀졌으며 수리와 보호가 필요함을 즉시 알아차린다. 바른 방어 기제를 잘 알고 있는 영안은 다른 모든 방어 기제들을 지나치고 잘못 너머로 진리를 바라본다.
영안의 비전은 강력한 힘을 가졌기에 영안은 뜻을 끌어당겨 자신을 위해 봉사하도록 하고 마음으로 하여금 협력하도록 만든다. 이것은 뜻의 참된 권능을 재확립하며 마음은 점점 더 지체를 참을 수 없게 된다. 그러면 마음은 미루는 것은 단지 불필요한 고통을 증가시키는 방법에 지나지 않으며 그 고통을 전혀 참을 필요가 없음을 깨닫는다. 이에 따라 고통의 역치가 내려가면서 한때 사소한 불편함으로 느꼈던 것조차 더욱 예민하게 느끼게 된다.
하느님의 아이들은 완전한 신뢰의 느낌에서 비롯되는 완전한 편안함을 누릴 권리가 있다. 이 상태에 도달하기 전까지 그들은 부적절한 수단으로 자신을 더 편안하게 만들기 위한 헛된 시도들을 하면서 자기 자신과 자신의 진정한 창조적 권능을 소모시킨다. 그러나 참된 수단은 이미 주어졌으며 이것을 얻기 위해 그들로서는 아무런 노력도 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그들의 자기 중심성은 이것을 대체로 개인적인 모욕으로 잘못 지각하는데, 이것은 명백하게 그들 자신에 대한 그릇된 지각에서 비롯된 해석이다. 자기 중심성과 영적 교감은 공존할 수 없다. 이 용어들 자체가 상호 모순이다. 속죄야말로 하느님의 제단에 제공할 가치가 있는 유일한 선물이다. 그 이유는 그 제단 자체에 측량할 수 없는 가치 때문이다.
그 제단은 완전하게 창조되었으며 전적으로 완전함을 받을 가치가 있다. 하느님은 당신의 영혼들 없이는 외로우시며 그들 또한 하느님 없이는 외롭다. 사람들은 분리를 치유하는 수단으로 세상을 지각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속죄는 그들이 결국에는 성공할 것이라는 굳은 약속이다.